찬바람 부는 계절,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전통 풍습이 있습니다. 바로 김장인데요. 이웃이 서로 품앗이하며 정을 나눴던 것처럼 김장으로 사랑을 나누는 자리가 마련되었습니다. 어느덧 제법 추워진 날씨 속 선학체육관에서 따뜻한 온기를 전하기 위한 아주 특별한 행사가 열렸는데요.
아니 근데 무슨 준비하시는데 이렇게 앞치마 대용을?
김장 준비하고 있죠.
네?
김장 준비하고 있어요.
아, 김장 준비하시는 거예요?
예, 예.
오늘 이곳에 총 삼백 명의 자원봉사자들이 모여 만 이천 킬로그램의 김장김치를 담그는데요. 이렇게 많은 양의 김장을 하는 데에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담근 김치가 독거노인, 중증 장애인, 한부모 가족 등 소외된 이웃들의 동절기 겨울나기에 지원되기 때문인데요.
어, 그렇게 해줘.
어마어마한 목표량에 서로 역할을 분배하며 김장 준비에 나섭니다.
아니 선생님, 무슨 준비를 하는데 이렇게 완전 무장을 하세요?
형, 그거 그거 여- 여기 있어야 될 것 같아.
겨울 김장 어르신들 드리고 해야 되니까 완벽하게 해야지.
이거를 내가 익혀갖고
겨우내 먹을 음식을 만드는 일인 만큼 위생모 착용은 필수. 김장에 들어가기에 앞서 만반의 준비를 시작합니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앞치마를 매거나 장갑을 끼는 모습이 사뭇 비장하기까지 한데요.
저희 행사는 올해 다섯 번째로 진행되는 행사로서 어, 사회공헌에 관심이 많은 지역 기업들의 후원과 어, 보시는 것처럼 많은 지역의 자원봉사자들이 함께 김장을 담구어서 소외된 이웃들에게 나누어주는 음, 의미 있는 연수구의 행사입니다.
드디어 김장이 시작되었습니다. 미리 소금에 절인 배추를 꺼내 채 썬 무와 고춧가루 등을 넣고 완성한 빨간 김치 속을 버무리는데요. 배추 심지 쪽부터 이파리 쪽으로 버무리는 게 요령입니다. 노란 배추가 붉게 변하면 동그랗게 말아 모양을 잡습니다.
옛날에는 춥고 긴 겨울을 나기 위해 많은 양의 김치를 담갔고 그걸 김장이라고 불렀습니다. 보통 오늘과 같은 늦가을에 날을 잡아 진행하는데요.
오케이. 됐습니다.
됐어요.
아, 이 정도는 돼야 돼요.
응, 그지.
칠백육십 년대부터 우리 밥상에 오른 역사 깊은 김치. 겨울 밥상에 소박하지만 이웃의 온기가 담긴 김치가 오르는 것만으로 소외계층의 마음이 든든하지 않을까요?
어, 저희가 민간의 후원금을 받아서 어려우신 분들의 겨울나기를 지원하고 있어요. 그래서 김장을 통해서 어르신들이 조금이나마 추운 겨울에 따뜻하게 지내실 수 있도록 도움을 주기 위해서 이런 행사를 했고요. 이천십오 년부터 했으니까 벌써 오 년째 접어들고 있어요. 그러니까 구 예산이 아닌 순수한 민간의 재원으로 많은 분들에게 아주 맛있는 김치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정성으로 담근 배추김치는 우리 소외계층 천이백 세대에 십 킬로그램씩 제공할 예정입니다.
사실 옛날에는 그 음식이 부족해서 어, 김장을 많이 담궈가지고 겨우내 이렇게 겨울나기를 했는데, 요즘에는 좀 그래도 우리 사회가 좀 풍족해져 있지만 그래도 아직도 어려운 어, 사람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스공사도 어, 여기에 적극 참여해서 지역사회의 어떤 봉사활동에 좀 참여해서 기여를 하고자 참여를 했습니다.
선생님 오늘 좋은 행사에 참여하시게 되셨는데 그 어떻게 참여하시게 되셨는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어, 사회공익 사업 일원으로 연수구에 있는 음, 저소득 가정들을 위해서 지원하기 위해서 참여하게 됐습니다.
어, 매년 행사에 이렇게 참여하시나요?
예, 매년 참석합니다. 그리고 매년 지원도 아끼지 않고 저희가 해주고 있습니다.
요즘도 구십 퍼센트 이상의 사람들이 이웃이나 가족들과 모여 김치를 담근다고 합니다. 우리네 품앗이라는 고유 정서가 담겼다고 할 수 있죠.
어머니, 여기 어떻게 참여하게 되셨어요?
<laughs> 저 지역사회 협의체 어, 부위원장으로서 우리 동삼 동 직원들을 위해서 어, 봉사하러 나왔습니다.
연수구 김장 한마당의 김치 또한 소외된 이웃과 나눈다는 점에서 품앗이와 다름없겠죠. 자원봉사자들이 합심한 덕에 만 이천 킬로그램의 김장이 끝이 보입니다.
완성된 김치는 한쪽으로 옮겨져 포장되는데요. 언제 다 하나 했던 막막함이 뿌듯함으로 변하는 순간입니다.
힘내주시고요. 네, 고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김치 포장 또한 자원봉사자들이 팔을 걷고 나섰습니다. 이렇게 포장을 마친 박스들은 각 동 행정복지센터별로 배분해 전달할 예정입니다.
아, 저 얼굴에서 즐거운 게 표시 안 나나요?
즐거운 게 표시 난다고요?
아, 즐거운 얼굴 표시 안 날까요?
뭐가 그렇게 재밌으세요?
네. 함께 하는 게 즐거운 거죠. 이제 작년에도 했는데 좀 뜻깊은 행사에 그냥 저 직장을 오늘 안 나가고 지금 본업을 못 나가고 지금 저 지금 하고 있는데 너무 이 날씨까지 저 좋은 일을 하니까 날씨 좀 봐요. 너무 좋잖아요. 기분 좋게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드시는 분이 만나게 더 드셔주시면 더 좋겠죠?
아니 선생님, 두 분은 혹시 집에서 김장은 도와주세요?
안 해요.
아, 저는 해요.
안 해요. 그 말은 바른 대로 해야지 안 해요.
근데 저는 해요. 엄청 많이 해요.
집에서 안 하시는데 여기까지 나와서 이걸 하시는 거예요, 김장을?
예, 자원봉사니까 나온 거예요.
아, 아 집에 계신 사모님이 보면 서운하시겠어요.
할수 여자들하고 남자라고 업무 구분이 딱 돼 있어.
아버님 오늘 역할은 뭔데요?
나는 오늘 이 김장 넣어가지고 배달. 뒤로 묶어서 배달.
아, 오늘 이렇게 행사 참가해 보시니까 소감이 어떠세요?
예. 아유, 좋죠. 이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일한다는 게 너무 기분 좋습니다. 아주 짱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짠!
어머니 어떻게 참가하게 되셨어요?
네?
참가하게 되신.
옥련 이동 우리 보장협의체에서 왔어요. 너무너무 즐거워요. 어. 따봉이라고 해야죠. 따봉! 따지지 말고 봉사하자.
봉사자들마다 참여 계기도 기간도 소속도 다 다르지만 이웃을 위해 정을 나누고 봉사를 하겠다는 따뜻한 마음만큼은 꼭 같은데요. 우리 이웃들 밥상에 자리 잡게 될 김치. 어려운 이웃들에게 든든한 한 끼가 되길 바라봅니다.